왜 이렇게 날렵함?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나 말했어, 말리바이 슬로그탄이라고. 다가 그냥 다가 아니었네.
프로스트 더 조심, 프로스트 더 조심, 프로스트 더 조심.
녹다.
세 번 말했으니까 프로스트 덫에 안 걸린다. 휴.
야라우스.
카메라 켜고 빗짝에 일단 없을 것 같지.
그렇게만 하고 있어보셈. 원격 제어가 뭘까?
볼루?
폭탄 아니야? C4?
원 C4인가?
C4임. C4 is back.
나왔네.
Break out. 우야!
닭이다 닭.
낮엔 파란 하늘! 별이 보이는 밤!
<laughs> 오리진 샷건 존나 아픔.
아저씨 연막 두 개만 까셈.
야, 반딧도 있어 반딧도.
들어가기 전에 에리카 아저씨.
You have located a bomb.
에리카 아저씨, 아저씨는 연막을 써야 된다니까.
반딧도.
방금 거기 오른쪽에 붙어있어.
아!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야, 이게 여기까지 데미지가 들어가?
그보다 이 새끼 내가 보이나?
그냥 싸봉 같은데?
그런가?
얘야.
야, 씨발 또 나와?
Have been eliminated.
독하다 독해 진짜.
뭐야 저게? 니클리박스?
쟤는 왜 나가지?
쟤 밴딧 아님?
블루?
와우.
메딕 나갔어요, 메딕.
젤리다.
오.
룩일 텐데?
여기.
아, 배고프다. 이거 보니까 배고프네. 군침 싹 도네.
군침이 싹 도노.
하고 이렇게
찌찌뽕.
찌찌뽕?
컵이야, 왁스컵.
왁스면은 맛 없겠다.
아 잠시만. 핑 못했. 아.
이렇게 지지기 이렇게
광주형 나에게 힘을 주시오.
저 먹다 이나갈 것
그대의 마음은 곧 나의 마음. 하지만 총알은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지. <laughs> 제 총알의 반경은 2051m입니다.
뭐야 저게?
과일 젤리.
광주형 대서사시를 펼쳤다.
내 손끝은 빛나고.
풀맛.
풀맛.
<laughs> 총알은 적들을 심판한다.
반의 꼴.
We need to locate a bomb.
아, 신이시여. 성인 중에 나를 세우소서. 남의 피를 쏟게 하는 자, <laughs> 자기의 피도 쏟게 하리라.
자신의 피도 쏟게 할지어니.
이거 에어 컴프레서임? 1층, 1층.
아야 깜프라사.
셋. 그럼 바로 2층 먹고 퓨즈 돌리자.
에어 컴프레서.
여기 2층 먹으면 진짜 끝나는 게임임.
예, 프로스트 와서 엎드림.
10 seconds to go.
여러분들 여기는 진짜 구라안치고 여기 1층만 vertical 하면 끝나는 거거든요?
Insertion in 5 seconds.
여러분, 여러분, 국민 여러분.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이쪽 손길이, 아, 맞아. 얘네 왔지? 서버 터졌다. 삐리링 소리 나는 거 보니.
그런 듯.
그래서 저 2층 먹을 거임?
2층 무조건 먹어야 돼. 내가 퓨즈기도 하고.
예요?
거 hard breach 피함? 거의 뚫어줘? 2층부터 먹자.
Hard breach 없잖아.
나 있어, hard breach. 빠라빠빠라빠.
Bandit, bandit.
빠라빠빠빠.
몽타, 여기 프로스트 여기 있고. 진입하자.
I need heal.
몽타, 몽타, 몽타. 진입합시다. 자칼이랑 같이.
뭐요?
나.
여기로 진입합시다. 자칼 주적 보고.
어? 저 사무실 있어요.
여기 bandit.
2층 사무실.
아, 그거
어디로 들어가자고?
엎드려 있어, 엎드려 있어. 컷.
카메라 깨고. Flashback going in.
그쪽으로 가면 bandit 있을 텐데.
빨핑 모찌.
알?
냉장고 쪽이네.
아이 씨발 NTR.
I see.
NTR 씨발. 폭탄 어디야?
여기야. 여기를 찍고 여기를 꼽고 여기가 아닌가? 여기를 꼽고 몽타 진입하면서 같이 들어갑시다. Let's go, let's go.
가스.
내가 뒤쪽 볼 테니까.
<laughs> 용족 도시 사는 비드조이를 한 대 때리매기고.
You located a bomb.
진입해?
네.
오케이. Cluster charge going on.
이거 옥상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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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팔콘 펀치.
다이가마 삐야.
You have located a bomb.
어머 좀 해주세요.
Defuser is active.
오, 뭐야? 나 뭐야?
방패 올리고 bounce.
씨발? 방금 봄? 요쪽에 다 있다.
밴딧? 밴딧이 C4를 과연 썼을까요? 모찌도 C4가 있을 텐데?
아니, 잠깐만. 나 뭔데?
아, 잠시만요. 그냥 문 막으세요.
어그로만 끌어봐, 어그로만 끌어봐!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이쪽으로 갔어.
C4 하나 썼다.
밴딧 거 있지? 쇼부 중?
몰라, 오른쪽으로 갔었어.
쇼부 중?
아니, 이쪽 아니야.
밴딧 오른쪽 소리 들림.
가봄?
C4로 냉장고 갔을 거임. 예, 맞네. 내 말이
Friendly
아이고, 씨발.
맞네.
last operator standing.
시간만 끄음 이거.
응.
넌 못 지나간다. 넌 못 지나간다. 아!
아! 근데 어차피 해체 못함.
에?
넌 못 지나간다.
Hostile bomb defused. Mission successful.
점점점점.
다 나쁜 짓을 되돌려줄 시간이에요.
나 나쁜 짓을 되돌려줄 시간이에요.
이 씹새끼들 프로스트로 날 두 번이나 갉아먹었죠?
야,
아주 괘씸해 보여요. 재질이 나빠요. <laughs>
저 친구들.
나쁜 짓을 해볼 거예요.
저도 나쁜 짓 할 건데.
저도 나쁜 짓은 아니고 저는 그나마 착한 짓 할 건데.
뭐야, 시나몬 나쁜 짓 할 거임?
좋지. 예. <laughs> 님선?
<laughs>
님선 이지랄.
근데 제 손이 F를 눌러버릴 수도 있음. <laughs> 제 손이 F를 눌러버릴 수도 있어.
드르륵 탕탕탕.
<laughs> 드르륵 끼리 탁 끼 탁 찰컥. 다급한 약초 아저씨의 근접 공격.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 할 수도 있음. 아니야, 충수 던지고 나오면 돼. 야이빠 하면서.
아, 난 그러면 세탁실 나쁜 짓을 해야겠구만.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공사 누가 합니까? 뽕으로 뚫어버리면 되지.
저거 있나 보다. 뭐야, 뭐라 해야 되지?
Be advised, a bomb location has
그치?
트위치
트위치.
바로 cam 깨짐?
Op 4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assault.
트위치 드론 cam? 제발 깨줬다고 해줘.
뭘로? 뭘로?
내 spawn kill 알 것 같은데.
10 seconds to insertion.
뭐야, 나나양이야?
알 수도 있다고.
5 seconds to insertion. Op 4 has located a bomb.
약초 나가나요?
아니? 나가면 뒤집이야.
왜 어떻게 참았노? 대갈리?
뭐 존나 뚜벅뚜벅 걸어오거든요?
아이씨, Spartoi 아저씨 소리가 뭐야?
어디?
몽타뉴임?
여기 블리츠인 것 같거든, 최소?
흥분.
흥분.
<laughs> 대기 완료.
<laughs> 흥분 완료, 이씨랄.
친구 즐거워 보여.
Spartoi 아저씨 입금 완료. 아니 그럴만한 게 있음.
여기 몽타뉴.
블리츠 내 거 맞고. 아, 블리츠가 내 거 맞고 쓰러짐. 어, 몽타뉴?
몽타뉴?
몽타뉴 옆에 누구 있어.
아, 야야 씨.
어딨어?
아, 야, 이게 안 죽냐고. 아, 불비필.
전차 <laughs>
<laughs> 뭐임? 대체 뭐가 일어나고 있는 거임? 씨발.
뭔가 일어나고 뭔가
Op 4, last
아,
일어나고 있어.
operator standing.
개웃기네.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아니
아, 나 불비
eliminated.
아까 블리츠가 제일 웃기니까.
필인데 이게 안 죽네.
Spartoi 아저씨 갑자기 블리츠 소리가 들린대. 그래서 문 쪽에서 <laughs> 라마질 좀 대기하고 있다가 <laughs> 불붕이 들어오자마자 박아버림.
아니야.
쾅.
쾅 하면서 뭐 밟았는데 바로 넉백돼.
아, 근데
뭐지? 기압탄인 것인가?
아, 배돼지인가?
지난번 나쁜 한번 더 할 거야?
시나마 한 번 더 고?
한 번 더고?
이거 100% 몽타뉴 나오거든? 상대 몽타뉴 당해가지고.
아, 몽타뉴 딱대 씨발. 내가 몽타뉴 잡고 있을게.
아, 배돼지.
좀
아까 그 위치 나쁜 짓은 한 번 했으니 안 통할 거고.
사람.
아, 진짜 졸라 웃기네. Spartoi 아저씨 입금 완료.
아, 개웃기네.
계좌 확인해 보십시오.
Protect the bomb.
여기에요, 여기!
여기에 방패병 소리가 들려요.
Bomb location compromised.
어디 어디?
떡대분들, 여기에요.
흑?
Be advised, Op 4 has found a bomb.
아, 이번엔 저기 spawn kill 가보겠음. 그 어디 있잖음, 그 벽 뚫고 가는 거.
그게 어디야?
어딘지 알죠? 내가 죽어도
Down to 10 seconds.
우리 팀은 영원하다.
씨발놈이?
5 seconds to insertion.
Device primed. Keep
Op 4 has located a bomb.
간다!
Get ready to engage.
컷?
아이고.
내가 죽어도 우리 팀은 영원하다.
야, 밟았다. 정문, 정문, 정문!
정문?
어.
발도?
이쪽에 한 명 있었다.
Stop shooting, stop shooting. <laughs> 몽타뉴 어서 오고? 어야!
여기 그 뭐야?
아!
어, 봤어, 봤어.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몽타뉴 넘어졌는데 한 명 더 있어.
와! 와!
내 앞에 슬래지.
미친 뒤. 기다려봐. EDD만 바꿔 갈게.
주만테로 카베이라 아저씨 왼쪽에 있어, 왼쪽.
내 앞에 슬래지 있어요.
Nice!
신문 중임?
Op 4, last operator.
가! 달려! 존나 뛰어!
달려!
어, 야, 비벼, 비벼, 비벼봐.
Nice!
아.
Op 4 eliminated.
예, boy.
Mission successful.
아, 오, 마지막까지 지킴했다.
아, 재밌었다.
아니, 몽타뉴 넘어졌는데 녹이 있었어.
아, 코코볼.
아니, 몽타뉴 비스듬히 기울인 방태만 보여도 흥분함.
아.
<laughs> 참을 수 없다.
갑자기 막 마음속 조지가 서버려가지고 돌진 박았는데 몽타뉴는 넘어졌음. 근데 녹이 나 칼빵 때림.
아, 박으면 꼼짝 못하네.
<laughs> 몽타뉴 아까 PTSD 왔을걸? <laughs> 녹 없었으면.
으아!
오케이, bye.
오케이, bye.